한라의 장안기상 바다로 건너 태평양 푸른 물결 강돌아들은 여기는 조상들이 이 땅 어린 땅 우리가 나고 자란 생활의 요람.
어서 다 일어서라 굳게 뭉치어 살기 좋은 제주도를 만들어내자.
새벽종이 울렸네, 새 아침이 밝았네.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
꽃이 많지 않는 제주도는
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.
아침부터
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.
수십 년간 써온 한국의 이것은 예술의 전당 전통재료입니다.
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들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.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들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.
수년 전 이 옛동산을 짓는 마을에서는 그곳을 대나무 군락으로 떨어진 꽃 중에서 상하지 않은 고운 것들만 고릅니다. 기름을 얻는 귀한 재료였는데요. 식용으로, 약용으로, 때로는 머릿기름으로도 쓰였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 지방문화재 제27호인 동백나무 군락은 300년 전 방풍림으로 심었다고 전해지는데요.
그 옛날엔 그저 바람이나 막아주던 동백이 기름을 짜면서부터 주민들의 큰 소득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
기름을 하면 짤짤해요. 이게 동백 죽고 동백 죽고 이 저 뭐냐 이파리 찢어서 하면은 짤짤.
갓 귀농한 새댁도 어렵지 않은 일이라 벌이가 제법 괜찮습니다. 마을 방앗간에선 하루에 한 번 수매가 이루어지는데요.
11kg, 오늘 11kg가 오늘 네 사람.
킬로그램당 6,000원 내지 8,000원을 받다 보니 두세 시간이면 4, 5만 원의 수입이 거뜬하답니다. 봄에는 꽃, 추석 전후로는 열매와 잎을 수확해 기름을 짤 수 있도록 합니다.
동백콩을 말려서
행복해 보입니다. 마을은 다양한 체험거리를 늘려가고 있습니다. 제주 흑돼지로 수육까지 건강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. 뜨끈뜨끈한 제주 톳밥에 동백기름을 한 방울 넣고 갖은 제주산 나물과 버무리면 동백마을을 찾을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.
다른 데도 많이 먹어봤는데요. 여기 동백기름으로 하니까 훨씬 더 담백하고 맛있네요. 제 입맛에.
하고 있습니다.
동박새가 동백꽃에 수분을 모아서 씨를 맺고 결국에는 아름다운 동백꽃이 된다는 스토리입니다.
마을의 보물 동백나무를 심는데요. 이 나무들은 먼 훗날 6차 산업의 작은 디딤돌이 될 겁니다.
나무 심기가 가장 기초적이고 또 가장 최후의 그 목표도 그 안에 다 들어있고.
이 나무가 자라서 후손들에게 유의미한 영향을, 좋은 영향을 주었으면 좋겠고.
삶을 나누는 6차 산업. 이 길 어딘가에 농촌에 희망이 있지 않을까요?
네, 먼저 저 소개부터 먼저 드릴게요. 저기 마을마다 청년의 노인회 이렇게 조직들이 있잖아요. 신흥 1위에는 그 동백보장 보전연구회라는 주민자치조직이 별도로 있어요. 여기가 바로 그 사무실인데요. 그 동백 관련된 마을 사업하고 그 체험마을, 여기 제주도 분이시네요. 동백이 저희 동네 주변에서 이제 볼 수 있는
어,
음,
어,
동백을 찍은 거예요. 근데 카멜리아 힐이라고 이렇게 관광지에 가시면은 수백 종의 동백을 이렇게 바꿔놨다고
음,
예.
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중에서 동백마을에서 동백 기름을 짜잖아요. 동백 기름을 짤 수 있는 씨앗을 얻을 수 있는 동백나무는 딱 한 가지예요.
음.
어떤 것일까요? 맞추시는 분에게 동백마을 배지를 드리겠습니다.
저 가운데,
자, 가운데 어디 누구 말씀하시죠?
저 중앙.
네, 이제부터 제가 퀴즈를 낼 때는 손을 드시고 <laughs> 손을 재빠르게 드시고 정답을 말씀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, 일단 기념 배지를 하나 드릴게요.
아, 맞았어요?
네, 가운데 거 맞아요.
아, 아.
어,
이 가운데 게 이제 원조예요. 여기에서 이제 다 개량된 것들인데 지금 동백꽃 폈어요. 언제 동백꽃 펴요 하시는데 얘는 지금 핀 것도 있고 3월 달까지 쭉 펴요.
음,
근데 언제가 만개라고 하기가 애매한 게 한꺼번에 잘 피지 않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달려 있다가 이제 기운이 맞으면은 피고 졌나 싶으면 또 피고 그래서 얘는 쭉 한 10월 말부터 3월까지 쭉 피고 그나마 2월, 3월이 제일 많이 피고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제일 사진 찍기 좋은 거 요새 최근 몇 년 사이에 뜨는 게 요거예요.
음,
음, 음,
애기 동백. 그래서 얘는 제일 먼저 피고요.
아, 그렇구나.
꽃도 화려하고 이거 보통 동백 이런 건 이게 통으로 이렇게 툭 떨어진 게 특징인데 얘는 벚꽃 날리듯이 꽃잎 하나하나 떨어져요.
음,
그래서 지금 이제 동백꽃 사진 찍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걸 얘기하시는 거고요.
음,
동백마을에는 요건 잘 없어요. 대부분의 요 토종, 재래종이 있고 여기에서 이제 나는 씨앗과 꽃잎과 잎사귀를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화장품 원료에 납품도 하고 이제 체험으로 진행도 하고 이래요. 요거는 이제 카네이션 동백을 장미 동백이라고 하는데 3월쯤에 화려하게 한 일주일 피다가 화려하게 져요. 그래서 애기 동백은 이건 저희 동네는 아니고요. 미미에서 찍은 거고요. 미미.
음,
음,
요거는 이제 저쪽 수망리 쪽에서 마을로 진입하는 양쪽에 이화농장이라고 있어요.
음,
경흥농원이라고. 그 길가에 핀 거예요. 3월달쯤 되시면 이렇게 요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혹시 블로거분들이 신흥 1인데 막 동백꽃 이렇게 막 터널로 돼 있고 막 꽃이 이렇게 막 떨어져 있는 곳이 어디냐 하시는데 그 여기 농장 안쪽이에요. 저 이렇게 마을에서 한 건 아니고 개인 농장인데 이 농장 조성할 때 그분이 농장주 부인이 동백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귤나무 사이사이 이렇게 동백을 심어 놓으셨대요. 한 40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거 이제 그 농장 안에 있는 그런 거고요.
개인 농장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. 이거 이제 저희가 이제 마을에서 활으로 만든 음료거든요. 동백꽃 자체의 색깔이에요. 이걸로 뭐 지금은 이름이 좀 바뀌었는데 주식회사 제주 동백이라는 데가 있어요. 전에 뭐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려면 해보셔라. <laughs> 그런 마음을 하고 있어요. 마을 사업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되게 좋은 기름이니까 맛 보시고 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아마 시중에 저희 제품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저희 서경배 회장님하고 전 세계 임직원 500명이 왔는데 저희는 동백을 납품하고 송당에 비자를 납품해요. 그래서 이 회장님하고 전 세계 임직원 300명은 우리 동네에 와서 동백나무를 심었고 또 200명은 송당에 가서 비자나무를 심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때 6, 700평 정도 될까 하는데 이때 질 당시에 심어놓은 동백나무가 400년 된 동백나무가 이렇게 돌담에 이렇게 쭉 있어요. 말라요. 그래서 하나 하고 붙이고 하나 하고 붙이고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손이 끝에 안 쓸 때는 손에 다치고 그래요.
새벽종이 울렸네, 새 아침이 밝았네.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
특별하게 한다면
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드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 새벽종이 울렸네, 새 아침이 밝았네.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.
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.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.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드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
아까 저기 이거 드시는 거 여기서 설명 듣고 왔어요?
아니요.
여기에
누가 안 들었어요 아까? 잠잤구나.
밥을
새로이 훈련돼 새 아침이 밝았네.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
이 된장은
된장 말고.
우리 힘으로 만드세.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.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